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름입니다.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 가장 신경 쓰이는 피부 고민이 있습니다. 바로 블랙헤드 피지인데요. 다른 계절에는 이 고민이 첫 번째 고민이 아니지만 이렇게 여름마다 항상 블랙헤드 피지 때문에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. 많은 분들이 여드름뿐만 아니라 이 블랙헤드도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 어떤 제품을 써야 모공의 자극이 덜한지, 모공이 넓어지지 않게 블랙헤드를 관리를 하는 방법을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예전에 제일 많이 사용했었던 게 이 뜯어내는 코팩이었어요. 뷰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뜯어내는 코팩을 사용을 하다 보면 모공이 더 넓어진다는 걸요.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는 억지로 블랙헤드를 짜거나 아니면 뜯어내는 코팩을 사용을 하지 않고 하나는 불려주고 하나는 진정시켜주는 차앤박에서 블랙헤드 관리로 굉장히 유명한 키트입니다. 오늘 이 차앤박 블랙헤드 키트를 이용을 해서 어떻게 제거를 하는지 그리고 제거가 잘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이 키트의 구성은 칠월 한 달 동안 only 올리브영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키트입니다. 블랙헤드 클리어 마스크가 일 제, 이 제 각각 네 장씩 들어있고 포어 클리너 브러쉬 하나, 검정 면봉 여덟 개, 그리고 그리너리 카밍 앰플 마스크 한 장이 들어져 있는 구성입니다. 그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일 제 마스크를 사용하기 전 스팀 타월로 모공을 열어줍니다. 스팀 타월을 사용하지 않고 샤워 후 모공이 충분히 열려진 상태에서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모공이 충분히 열려졌다 싶으면 일 제를 뜯어서 코에 잘 밀착되도록 붙여줍니다. 이때 부착 시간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부착하고 계시면 돼요. 모공 속 안에 있는 피지들이 뽕뽕하고 위로 올라왔는데요. 얼마나 많은 피지들이 나왔는지 면봉으로 긁어보도록 할게요. 되도록이면 아래에서 위로 제거를 해줍니다. 와, 제 코에 이렇게 많은 피지가 있을 줄 몰랐어요. 피지가 제거가 된 거 보이시나요? 나는 여기에서 좀 더 강력하게 청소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집에 피지 모공에 관련된 씻어내는 팩이 있다면 한 번 더 깨끗하게 모공을 청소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불려진 피지를 모두 제거를 해준 다음 이제를 사용을 할 건데요. 사용하기 전 냉장고에 살짝 넣어두었어요. 시원해진 이제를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붙여줍니다. 평상시에는 이렇게 관리를 모두 마친 후 스킨케어를 하고 잠에 드는데요. 오늘은 앰플 마스크를 해주고 잘 거예요.
자, 이렇게 블랙헤드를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어제 블랙헤드 관리를 하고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했어요. 확실히 이렇게 피지 관리를 해줄 때랑 안 해줄 때랑 화장이 먹는 그 정도가 다르더라고요. 오늘 굉장히 코 쪽이 맨들맨들한 깐달걀처럼 화장이 잘 먹더라고요. 저는 블랙헤드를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약 한 달에 한 번 정도 관리를 해주는 편인데 여름에는 딱 몇 주일에 몇 번이라기보다는 아, 블랙헤드가 좀 많이 차올랐다 싶을 때 이 팩을 사용을 해주는 편입니다. 안 그래도 이 차앤박 블랙헤드 키트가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해보셨을 거예요. 칠월 한 달 동안만 구매할 수 있는 올리브영 단독 기획 세트라고 하니까요. 다들 이렇게 행사하실 때 쟁여놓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블랙헤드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. 당장에 한 번에 해결하기 위해서 코팩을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그 방법을 여러 번 사용을 하다 보면 결국에 피지 모공에 악순환을 일으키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블랙헤드를 관리를 하실 때 이렇게 저자극 코팩을 이용을 해서 꾸준히 사용을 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릴게요. 화해의 코팩 카테고리에서도 일 위를 수상을 한 믿고 쓰는 차앤박 블랙헤드 키트입니다. 자극은 줄이고 효과는 높이고, 그리고 드럭스토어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. 칠월 행사 놓치지 마시고 가까운 올리브영 매장에 들려보시길 바랄게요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, 아직 제 채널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도 꾹꾹꾹꾹 눌러주고 가시고요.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. 안녕!